쉬어요, sunny요. 뭐 할까 하다가요. 야동이나 해야 되겠어요. 아, 오늘의 추천글은요. 스타일팸의 팻마루나 언니고요. 당신이 나를 사랑해야 한다면, 당신이 날 사랑해야 한다면 아무런 상관없이 사랑을 위해서만 사랑해주세요. 말하지 마세요. 나는 그녀를 사랑해. 미소 때문에, 얼굴 때문에, 부드러운 말씨 때문에, 내 생각과 잘 어울리는 재치 있는 생각 때문에. 그래서 그런 날에는 확실히 즐겁고 편안한 느낌을 주었기 때문에. 사랑하는 이여. 이런 것들은 그 자체가 변하거나 당신 때문에 변하니까요. 그렇게 짜여진 사랑은 그렇게 풀려버리기도 하니까요. 내 뺨에 눈물을 닦아주는 당신의 사랑 어린 연민으로도 날 사랑하진 마세요. 당신의 위안을 오래 받았던 사람은 눈물을 잊게 되고 그 때문에 당신의 사랑을 잃을지도 모르니까요. 오직 사랑을 위해 날 사랑해주세요. 언제까지나 당신이 사랑할 수 있도록 사랑의 영원을 통하여. 엘리자베스 브라우닝, 천국으로 가는 시중 요래 돼 있고요. 추천은 여섯 개 돼 있네요. 사랑을 위해서만 사랑을 하래요. 맞는 말인 것 같네요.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사랑한다는 건 그렇다고요.